아 오종환 진짜.
와 힘들다.
오늘 끝나면 뭐해?
촬영하러 한대? 김재가?
어, 여기 촬영하고 있어.
어 알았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다 나와? 안 나오네.
아니 가운데 가운데.
개소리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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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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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서트 찍고 있어 지금.
아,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하자.
야,
가위바위보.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야 반반이
진다.
가위바위보 해.
반반하자 인간적으로 두 명 뽑아서.
아, 오케이.
안 내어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 가위바위보.
어이.
어, 어 먼저?
아 다선이요.
어 먼저?
나 선할게.
아 이걸 정했네. 교체할 때 바꾸자.
그래. 반대! 반대 반대! 이승 아우.
걔랑 걔랑 클래스 차이가 좀 나네.
<laughs> 와 한우 패스 지렸다. 뭐야?
별- 별로 안 지렸는데? 별로 안 지렸. 그냥 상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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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잖아.
그만 그만 똥꼬 빨아줄까?
아 너 동영상 녹화한다고 너무 그거 한다.
으 아니 원래 아니 멘트 차 멘트 쳐야 된다고 이거.
너 뭐 사실 고한우 억빠야? 고한우 억빠야 너?
야 이거 엇박해야지 더 싫어한다고 이게.
아 진흥형 안티?
어.
진흥형 안티로?
한우이 존나 잘하는데?
미치긴 했다. 와 저 압박 봐. 와, 와 압박 지린다.
와 고한욱 압박 봐. 와 이거다.
와. 어.
엇바.
저 6번 누구냐? 6번이 잘하네.
6번 잘하네.
6번이 잘하네.
<laughs> 아, 6구 해주는 거 오반데 이거? 아이폰이야 근데 이거? 아이폰이었네?
아닌 것 같은데? 아이폰이야?
아이폰이야 아이폰이야.
아이폰이네 그러네.
응.
누구 거지?
김재 거 같은데?
음.
나 어제 핸드폰 잃어버릴 뻔했는데 찾았어.
가져가. 아, 꼬리, 꼬리가 핸드폰 잃어버릴 뻔했어?
아 코리아 핸드폰 잃어버릴 뻔했는데 버스 그 뭐지 경비 아저씨가 주워 줬었어.
어디, 아파트?
아파트 CCTV 보여달라고 했는데 바로 주더라.
김재는 진짜 잘한다.
응. 못 는다 근데? 맞지?
요즘 오늘 컨디션 별론데?
아 김재 요즘 세 골밖에 못 넣어 거의.
아, 나 근데 왜 나는 다리 힘이 없냐? 슈팅할, 그러니까 저기까지 뛰어가면 슈팅할 힘이 없어, 다리에.
어. 근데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다, 다, 그래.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없어.
그래, 다 그러잖아. 다 그래.
아, 진짜.
승열이도 그러고 다 그래, 저기 보면.
딱, 딱 이제 때릴 때가 되면 힘이 없더라.
어.
거기까지 뛰어가느라.
힘들지. 아니, 여기, 아, 진짜 센터백 진짜 편하다, 오늘. 진짜 개꿀이야, 오늘.
아, 근데 이런 경기는 센터백이 할 수밖에 없어.
어.
이렇게 두들겨 패는 경기는.
어. 아니, 진짜 중앙을 못 넘어, 애들이.
음.
이거 공격수는 개 힘들거든 이거는.
이거 그 그 걔네는 힘들걸? 누구지? 중앙 중앙 애들은 좀 힘들걸?
그래 미드필더랑 공격 공격수들도 힘들어. 윙도 힘들 거야 아마.
응.
계속 뛰어야 돼.
나랑 주성이는 가운데서 그냥 어, 저거만 하면 돼 진짜.
그러니까 저런 거 하잖아. 저러니까 뒤에서 소리나 지르고 있지. <laughs> 힘이 남으니까 소리나 지르고 있는 거지.
아이.
어렵다 근데 확실히 여기서 보니까 앞으로 찔러주는 패스가 진짜 힘들구나.
음. 원터치를 안 주면 약간 바로 바로 하던데. 그래서 오늘 세모발 한 네 번 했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오늘은 너무 쉬워가지고 경기가.
맞아. 그냥 연습이지 뭐. 아 근데 정수가 진짜 잘한다.
응. 아 잘하는데 정수? 솔직히 바오아 때
오, 야 정수 움직임이 에반데?
어 좋은데 저거? 아, 이거 바, 바 정수 정수! 아!
아니 근데 정수기 움직 정수 움직임이 <laughs> 지렸는데?
그니까
정수기래. 씨.
아, 정수 잘해.
방금 진짜 지렸다. 근데 이렇게 뛰어 들어가는 거.
응.
너무 좋았는데.
봐줬어야 되는데. 아쉬운데?
와 6번 어딨어? 6번 너무 잘한다.
한욱이 어디 갔냐? 뛰고 있냐?
와 저게 와 저 상상 압박 저기 저기서 상상 압박.
<laughs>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저기 있어. 아니 한욱이 해가지고 어디서 잘하냐는데 저 뒤에서 <laughs> 뒤에 있네 한욱이.
이게 오빠야.
응. 아니 한욱이 공미야 지금?
이렇게 해줘야지. 어 공미야.
아 공미야? 왜 욕심냈어? 아니 한욱이는 원래
아니 자기가 잘한 줄 알아. <laughs> 아니 병수 보이다 정수보다 못하는데?
아니 그 정수가 아니 정수가 오늘 잘한대.
정수가 이겼는데?
그 승현이도 그러더라. 요즘 정수 잘한다고 진짜.
정수 근데 진짜 잘한다.
응.
뭔가 그 좋은데?
이거 보여? 이거 베이보 빠지니까 바로 중거리 하나 나오네.
그러니까 어, 고한욱이 공- 공미 봐서 그렇다니까?
<laughs> 베이보 빠지니까.
공격이 안 되니까 자꾸 <laughs> 역습당하는 거야.
은석이 은석이랑 다르네. 이게 아, 좀 다르네.
그러니까 다르다.
확실히.
6번 저 움직임 봐라 저거. 뭐하냐?
잘하는데? <laughs> 진짜 백이 어.
이제 여기서 그 버러지 할 거야 또. 아유.
아, 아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솔직히 좋았는데.
아.
오늘 종원이가 근데 두 골 넣었다?
근데 종원이 근데 크로스 지리던데? <laughs> 아니 아까 그 김재 헤딩 골포스트 맞은 거 있잖아.
아 존나 아쉬웠다.
그거 크로스 개지리던데.
종원이 원래 크로스 잘 올리잖아.
응.
오늘 코너킥은 좀 아쉽던데 근데 종원이?
고한욱보다 나니까.
근데 얘는 요즘 코너킥 왜 낮은 크로스 낮은 크로스 존나 하던데 코너킥으로. 못 찬 거지 그거?
그냥 힘이 없는 거야. 그냥 힘이 없는 거야.
난 애들끼리 뭐 마- 다시 만들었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그냥이던데.
어.
이게 여기서 하면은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원래 그 위에서 내려 찍어야 되거든.
아 카메라?
어 이렇게 하면은 평행이어서 잘 안 보여.
그치. 근데 여기가 그게 없어. 그 관중석 어, 관중석이나 구령대 같은 게 없어갖고.
음, 구렁대 같은 게 있어야 어, 구령대가 있어야 되는데.
아.
좋았다, 좋았다. 역시
와, 이거 바보였으면은 바로 트래핑에서 제꼈잖아.
난 꺾어 꺾어 뛰어. 어 제꼈지 바로 나는.
어, 제꼈잖아. 역시 차이가 있네, 좀.
어. 아니 난 이거야 등딱이야. 땅. 일단 엉덩이부터 베베야지.
아.
어? 어? 승수 좋은데? 위치 현정 좋은데 승수?
근데 승수 진짜 잘한다. 이제 고한욱이랑 레벨 차이 좀 나는데?
와 방금 비슷했는데.
어우.
아 주성이 오늘 그냥 진짜 게임하는데 그냥 주성 하면 주성이 다, 다 막던데. <laughs> 그게 주성 하면 어 승수 아 느낌 진짜 느낌 살아 있었다 방금 거는.
와. 느낌 있다. 잘하네.
주성 이번에 보여주나?
주성인가?
주성이 보여주나?
문주성인가? 기대 안 한다? 기대 안 한다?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역시, 역시 기대하면 안 돼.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역시 기대하면, 어? 되나? 아, 중원인데.
아 주성이는 안 돼. 왼발이었지. 안 돼.
아, 근데 6번이 움직임이 좋았다. <laughs> 6번이 공간 만들어줬어, 방금.
한욱이가 땀을 많이 흘리네. 아니, 아니 공을 공을 안 줬는데 한욱이가 이 보여주는 보여주는 건가?
Heatmap 지금 다 찍혀있어, 발자국. 경기장.
그 움직임 보여준 건가?
그 off the ball.
응.
뭔지 알지?
응. 근데 오늘은 중미했어도 재밌었겠다.
재밌었어.
응. 맞지?
압박이 별로 없어가지고.
응. 그냥 좀 드리블도 쳐도 됐었을 것 같은데.
맞아.
와 승수.
근데 승수 진짜 잘한다.
응. 역시 말투가 다르네 한욱이 얘기할 때랑 <laughs> 한욱이 한욱이 칭찬할 때 그거 맞지?
아니, 아니 진짜로. 아니 잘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얘네도 뭔가 좀 하는 애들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안 맞춰봐가지고 이런 듯 진짜 우리 그때랑 똑같은데.
그래 맞아 맞아. 처음이랑?
응.
어, 나 배드. 어?
와 오빈이 좋았다. 오빈이 좋았다.
어? 그러니까 여기 딱 지훈이 승수 여기 서고 고한욱은 여기 서 있으면 돼.
응. 관우 여기 서 있어야 돼.
여기 서 있으면 돼.
여기 여기. 아니
그게 딱 그 세 명 미드필더 최적의 자리다 이게.
아니 요즘 지훈이도 존나 잘해.
지훈이 잘해.
응. 왜 이렇게 끌어?
주성이 신났다. 또 간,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그러니까 아.
아, 또 간다, 또 간다.
아 문주성 신났다 씨바.
준수 또 간다, 이거.
아 저 문주성 빼야 돼 저거. 너무 신났어 솔직히. <laughs> 아니, 너무 신났어.
아. 와, 6번 압박. 와, 매서워, 매서운 거 봐, 매서운 거 봐.
아, 와 6번 와 아, 탈압박 지린다.
와. 바로 턴오버 유도.
옵사이드 아니야? 그냥 옵사이드 아니야 이거?
와, 어? 아니지. 자기, 우리가 찬 게 아니잖아.
옵사이드 아니야?
아니, 우리가 찬 게 아닌데? 쟤네가 찬 거야?
아 그래? 그런 거야?
우리가 찬 게 아니라 지네끼리 패스한 거야.
근데 뒤에 있으면 옵사이드 아니야 원래?
아니지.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그래?
그냥 공이 와서 넣은 거야.
응.
<clears throat> 뭐, 뭐야, 그래서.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하네.
근데 옵사이드 맞는 것 같은데 피파에서 저러면 옵사이드인데?
아니, 상대방이 나한테 줬는데 어떻게 옵사이드야?
상대방 뒤에 있었잖아 근데.
아니, 상관없다니까?
그건 상관없어?
어, 우리가 패스를 해야지 옵사이드야.
음. 음. 음.
그러니까 패스를 했는데 상대방을 맞고 나한테 왔어. 근데 내가 옵사이드 위치면 옵사이드인데 지네들끼리 패스하다가 나한테 왔으면 옵사이드가 아니지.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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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이해했어, 방금.
아, 쟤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역겹다, 좀.
아니 오빈이한테 나 자기 오빈이한테 나가라 하고 지가 나가고 있어 지금.
아니, 여기 박아놓고 지, 지는, 지는 튀어나가가지고.
아 그니까 와, 오빈이 불쌍한 거 봐봐 지금 어이없어.
아니, 표정 봐, 표정.
그러니까 표정 봐. 어. 저 새끼 뭐야 대체?
개웃기네.
아니 뭐해? 아니 문주성 내려와 그냥 오빈이 뛰게 해줘. 오빈이 사실상 골키퍼랑 다를 거 없는데 지금.
민성 많이 뛰긴 하네, 근데.
주성이 체력이 아 까비.
아, 모함.
아 지훈이 깔끔해. 홍수 보여주나? 병수구나. 깜짝이야.
아, 옷이 똑같구나.
어, 어 그래서
아니, 저 옷을 입어야 좀 잘해지나? 드리블이?
그래도 오늘 삼수네. 지금 삼수끼리 하고 있네 지금.
그러네.
그러니까 3일째인데 지금 특폰데.
스스스네, 스스스. 영수만, 영수만 오면 되겠는데?
아우. 영수 영수 재수 중이잖아 말 아니야?
아, 11수 중이야, 아니야?
뭐 진짜 진짜야 진짜야 진짜라고?
제, 재수가 아니라 11수 중입니다.
진짜라고?
어.
아 진짜 잘한다 정수.
한 번 더 하네.
아 정수 진짜 아 정수 진짜 와 뭐야 김재 씨발 저건 오바지 골인데?
아니, 정수 진짜 잘한다. 저건 또 뭐냐, 이거.
아
아, 잘 먹었다.
김재 저번에 그 이거 지렸는데 이거 해가지고 응 골로 지렸는데
그거 잘해. 아, 여덟 골인데 한 골을 못 넣었네.
또 넣어.
골 못 넣었어?
그래? 아까 늘 찬스 하나 있었는데 응.
아니, 한 몇 개 있었어.
응.
근데 진짜 저기 가니까 <laughs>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서.
근데 원래 그거 힘들잖아 원래 바드로 뛰는 게. 난 못 뛰어 이제.
와, 안 되겠다. 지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아 진짜 공격이 아예 안 된다.
아니, 애간 게 저 회색 옷이 저렇게 하면서 막 욕한다니까.
응. 애들한테?
아,
아우 어우 병수 어 정수 정수.
아, 왜 그래, 씨발. 이러면서 욕한다니까. 저러면서.
아 지금 팔 정수 괜찮 정수 월급 맞았네.
정수는 괜찮아?
어.
그냥 개대충 하는데.
그니까 존나 대충 하는데 너무 그냥 그냥 그니까 저거 이것도 너무한데 솔직히 이거 골 먹혔으면 좋겠다.
아니, 너무하잖아, 저거는. 아.
그럼 또 바- 바브 무실점으로 이거 또 이거
나도, 나도.
베이버 무실점으로 이거 아 문주성
잘하긴 해, 수비는.
아 아쉽다 얘네 좀.
심하네.
어 진짜 진짜 느나?
와, 6번.
진짜 느나?
와, 운주성?
진짜 느나 문주성? <laughs> 이거 느나? 아!
와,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저 새끼. 저 새끼 진짜 일부러 안 된 것 같은데 이건.
아니, 뭐임?
모임?
아니 문주성 뭐해?
아니 문주성 볼 버리지 마. 아니 골을 버리고 있네.
아이고.
아니, 문주성 신났네 아예. 하프라인 밑으로 안 내려오네.
오빈이 존나 불쌍하다 진짜로. <laughs> 승수가 센터백인데 승수가 센터백.
승수가 샘병인데 사실상.
주성이 혼나겠다 이거 한욱이한테 오늘. 그치. 우리 4231이지?
그치.
유나가 진짜 주, 주성이 존나 부른다.
와 근데 유나도 체력 좋다.
어.
저걸 잡네.
저거지.
와.
개빨름. 아, 아 뭐야 코? 코?
아 6번. 와 진짜 어림없다 근데.
아. <laughs> 저 진짜 너무 어려. 한욱이 원래 드리블 잘하지 않았어?
진짜 어림없다.
왜 왜 느낌이 없어졌지 좀? 한욱이 옛날에 잘했는데 드리블?
야 너 너무 진, 저 방금 너무 진심이었어. <laughs> 너무 진심이었어 방금. 아 오케이.
너 차례야 이제. 너무
한옥! 한옥!
한욱 15분 됐어.
교체 교체.
근데 세호가 없는데 교체할 사람이?
저, 저.
그냥 해도 될 듯?
주성이 신나가지고 그냥.
주성이 좀 밑에 안, 앉혀놔야 돼.
그러면 골, 이제 골키퍼 여기까지 나온다니까?
아니 어, 근데 오빈이 저기까지 근데 골키퍼 너네 코너킥 할 때 보면 오빈이 나 주성이 저기 가운데 가운데 서 있어.
그죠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일방적인 경기는 뭐.
응. 공 나가면은 세호 들어가야 돼.
오
처음으로 좋았다 쟤는.
좋진 않았어?
네.
그냥 느낌이 있었. 와 6번
나갔다 이거.
느려 느려 느려.
6번
교체 교체.
교체.
수- 병수 나오고 성혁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교체할게요 교체.
교체할게요.
파이팅.
이거 새우 클로즈업 한번 해주고 등번 등번호 등번호 클로즈업 한번 해주고.
교체했어요 교체.
우리 곱창은 언제 먹어?
그러게 한번 가야 되는데
막창 막아야 돼. 어제 원래 가려고 그랬는데 어제 그
왜 난 안 부름?
어제 승현이랑 승현 여자친구랑 가려고 원래 원래 막창집 가려고 그랬는데 안 갔어.
갈라 했다며 근데 왜 거짓말한 거야? 아니 우리랑 먹어야지.
왜 나랑 은석이랑 한스랑 안 먹어?
아니 우리랑 먹어야지.
우리랑 먹어야지 씨발.
그래서 안 갔다니까?
내가 뭐 네 막창집 가는 거 궁금해하겠냐?
아니 그래서 안 갔다니까.
맞아 안 궁금해 그건 씨발 우리랑 가야지.
어, 뭐 네가 백승현이랑 그 막창 둘이 먹는 게 무슨 상관이야 우리랑.
아니 막창 막창 가야 돼 근데 언제 갈 거야? 근데 너네 언제 시간 되냐?
한번 가자.
나 2월
2월달에 한번 갈까?
가야 돼.
중순 이후 나
그래.
중순이요?
17일 이후
오케이.
2월달에 한번 가자.
2월 한 말쯤에 한번 가자.
가야 돼. 그건 진짜 가야 돼.
바보 단톡 한번 팔아.
오케이.
있어 그거 씨 아직 살아있을걸?
아 있어?
아직도 남아 있을 걸?
나 나 나 나갔을 수도.
어.
너 쓰레기구나. 나도 그럴지도.
나쁘다
아 나 근데 막 몇 개월 안 쓴 단톡 다 나가거든 나는.
야 근데 갔는데 아이고 이거 이거 너무
나도 그럴지도.
오.
위험한데? 주성? 퇴장해줬으면 되겠다 주성이한테.
레드카드! 레드카드!
야 주성아 키퍼나 해라.
레드카드!
상하나 바꿔라 주성이랑. 어?
뭐야 진짜 진짜 교체야?
레드카드네.
신발 그거 신고 해 그냥.
아니야 어차피 이거 이거 공격하고 할 것 같으니까 신발 빨리 갈아 신어.
야, 진짜 그거 유니폼 언제, 언제적 유니폼이냐?
우리 옛날 유니폼.
그 중학교 때 유니폼 아니야?
맞아 맞아.
누구랑 바꿔?
주성이? 빨리, 빨리. <laughs> 주성이 바로 흥분, 흥분해서 문책성 교체되네.
아 얘가 하는 거야?
어, 아, 아.
야 빨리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야 찍어 씨발. 야 찍어 찍어 찍어.
문책성, 문책성 교체. 문책성 교체 당하는,
와 진짜 별로긴 하다. <laughs> 애, 애기들 상대로 화남루.
진짜 씨파남.
교체.
근데 너 대회 아, 왜 안 하냐?
나 왜 안 해?
너 대회 해? 너 투표 안 했잖아.
다 해?
너 신청했어?
아니야 다 해. 어, 다 했어. 돈도 냈고.
너랑 하기 싫은가 본데?
아니, 투, 아니 투표 안 해. 아니, 아니 투표 투표 안 했어 얘.
왜, 왜 내보내냐?
어, 투표 안 했는데.
투표 안 했어. 내가 그거 봤어. 투표 누가 했나.
아, 멤버 삼아.
어 멤버 봤어. 센터백이 없어가지고 수민이 형밖에 없었어.
이게 뭐해, 바보. 왜 그래?
왜?
바보 왜 그래?
지났어? 승수.
뭐야?
응, 몰라.
아니, 바보 왜?
바보 괜찮아?
어? 와, 이걸 흘렸네.
재현아 괜찮아? 나 왜 왜?
아니야 아니야 넌 넌 아니야 너 너 아니 너 아니야 너, 너 아니야 넌 들어가 너 너.
내, 내가, 내가까지 나, 내, 내가까지 나왔는데?
너무 지났어. 야 들어와도 승열이가 들어가야 돼.
다 하나 들었는데. 크록스 신고 있는데 진짜 뭔 소리야?
이 리스코 절대 있었어.
뭐야, 뭐야.
올라왔어 쟤?
몰라. 어우, 좋은데?
근데 이 친구들이 좀 느려.
어 너무 느려. 나한테 음.
주성이 씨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그냥 혼자 다 뚫고.
근데, 뭔가 되게 맛없다. 뭐야, 바보, 바보 치질이야?
근데 진짜 너 슈팅 지리긴 하더라.
아 씨, 이거 오버했어. 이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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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었어 이거는.
너 아니 골을 두 개나 넣을 수 있었는데 장난 아니었다.
아 씨. 아니 아 씨, 로빈 아 QD 눌러서 안 됐었는데. 씨.
뭐가 미안해?
큐디, 큐디 개웃겼네, 진짜.
나 저기서 밖에서 보고 나 정확했어.
아,
아니, 그 큐디도 아니고 꼬발이던데, 그냥?
음 아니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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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차려고 했는데 진짜 잘못 맞아가지고. 괜찮아 나는 수비수니까.
그래.
나는 미.
은근 패스가 좋아 이 친구들. 그런데 전개가 안 돼. 패스만 좋아.
오.
어이 저 리디거 아니야?
어 리드가.
<laughs> 나 리디거 그거 보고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는데 진짜. 좋아 지훈이
어우 얘 얼굴 맞은 것 같은데?
이 날씨에 얼굴 맞으면 지리게 아프겠다.
형 공이랑 뽀뽀하는 거지. 반대 왼쪽 나이스.
아 우리는 이런 팀이랑 참 안 되는데 자탄 막 훈출 같은 팀이랑 차야 좀 진짜 두드려 맞아야 되는데.
우리 요새 근데 진 적이 없어 거의. 아니 한 번도 안 졌잖아 우리 최근에.
근데 솔직히 이런 팀이랑 하면 아예 도움 안 되긴 해.
어.
음 도움이 안 돼.
아. <laughs> 아니 저거 파울이라고 누워있는 건 좀 그렇긴 하다. 오호.
좋았다.
배보 수비 좋은데?
이제 아, 이런 애들이랑 하면 안 좋은 게 다쳐.
안 다치게 하면 되지.
아니 아니 우리가
종원이 종원이! 아.
우리 우리가 안 다치려고 해도 이렇게 얘 이런 친구들이랑 볼 차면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어. 음. 아 알아 발 안 빼니까.
어 안 빼고 그냥 일부러
아니 근데 얘네도 팀을 만들려는 것 같은데.
다 좋지 뭐.
그러니까 이제 처음이래.
그치.
우리는 좀 많이 털려가지고.
야 우리도 이 나이 때 씨발 막 막창 가서 존나 털리고 막.
그렇긴 해 사실.
종원이 이거 한번 찍어놨어? 종원이 형 이러면서 달려오고 막.
안아줘요? 오.
응, 자신감 있다 서로. 근데 그거 알아? 쟤네가 이렇게 발로 그렇게 하기 전에 아예 그냥 몸으로 그냥 확 조져, 조져버리면 돼.
응. 아 그치 그렇게 하면 되는데 얘네들은 몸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고
어.
맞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걸 피하고서 난 이렇게 해서 밀어버리면은 얘네만 다쳐.
들어오니까는 이게
나는 아까 저 플레이 그렇게 했거든.
이게 그 타이밍 맞으면 잘 되는
와.
진짜 쓰레기.
아니 저 새끼는 뭐라
진짜 고한욱은 축구 잘한다. 6, 저 6번 누구냐?
진짜 씨발 쓰레기처럼.
6번 방금 패스 지렸는데?
한우가 반성해라 한우가 한우가 반성해라.
20분밖에 안 했는데 벌써 끝났어?
그러게.
몇 시인데?